안녕하세요. 문현진의 불주댕이 시간 찾아오신 모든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이 뭘 봐야 할지, 어떤 뉴스를 보, 봐야 할지 보더라도 무슨 뉴스인지 해석이 안 될 때 있잖아요. 그럴 때 불주댕이 시간이 있죠. 매주 금요일마다 여러분들께 뉴스를 읽어드리는 시간, 어, 문현진의 불주댕이 시간 오신 걸 또 환영합니다. 자, 역시나 도움 되신다면 좋아요와 그리고 구독, 알람 설정도 중요한데 사실 댓글 진짜 이거 쏠쏠하더라고요. 보는 재미도 있고 그리고 많은 분들이 달아주시니까 아, 이 영상 만드는 재미가 있구나, 그리고 보람이 있구나라는 걸 많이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또 영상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하셔가지고 어, 저희 제작진분들도 그리고 저도 이렇게 힘이 많이 나고 있으니까요. 시간 조금 있으시다면 그리고 별 수고롭지 않으시다면은 댓글 조금 부탁드리겠습니다. 댓글 달아주는 거 아유 좋더라고요. <laughs> 오늘 첫 번째 뉴스부터 보도록 하죠. 자, 에스앤피에서 미국 은행 다섯 곳의 신용등급을 강등시켜 버렸습니다. 어, 우리 있잖아요. 신용등급 강등되는 게 뭐가 문제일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좀 많이 있는데, 어, 신용등급, 어, 우리 일반적인 대출 받을 때 나의 신용등급 올라가는 게 제일 좋지 않습니까? 대출 한도도 좀 많이 나오게 되고 이자도 우대를 좀 많이 받을 수 있잖아요. 은행도 똑같다 생각하시면 돼요. 아무래도 신용등급이 낮아지게 되면은 기업이 자금 조달을 해야 되겠죠. 은행도 자금 조달해야 되는데 자금 조달할 때 들어가는 비용, 그러니까 이자가 많이 들어갈 수밖에 없겠다 생각이 들고, 그리고 이자도 많이 들어가겠지만 역시나 한도도 축소가 되겠죠. 거기다가 지금 대출받은 규모도 빨리 갚아라고 재촉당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신용 등급이 깎인다라고 하면요, 사실상 안 좋은 건데, 이게 이제 뭐 좋은 상황일까라고 하면은 올 삼월에 실리콘밸리 은행이 파산 이후에 지금 계속해서 중소은행들, 중, 뭐 작은 지방은행들 이런 데 위험 등급이 자꾸자꾸 올라가고 있어가지고 사실 미국도 지금 지방은행이 문제라고 합니다. 근데 뭐 오늘 뉴스는 준비하지 않았지만 일본 지방은행도 지금 문제고요. 우리나라 지방은행도 문제고요. 중국도 문제고요. 호주도 유럽도 지금 지방은행들 전부 다 무너지기 시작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표면으로 드러나 버리게 되면 경제 위기로 번-, 뭐 번져나가는 겁니다. 무섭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잘 해결이 돼야 되는데 해결될 기미가 안 보인다는 게 문제겠죠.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신용등급 떨어지고 경제가 안 좋으니까 야, 이번에는 뭐 금리 인하를 하면서 양적 완화 정책을 쓰지 않을까라고 많은 투자자들과 많은 쪽에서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는데, 아이고 아닌 것 같습니다. 파월 의장이 다음 뉴스로 넘어가 보게 되면 파월 의장이 잭슨홀 미팅에서 매파적인 기조를 계속해서 유지할 것이다 라는 전망들이 나오고 있는 거죠.
아무래도 물가가 지금 삼 퍼센트대까지 내려왔는데 이 퍼센트대까지 가기에는 좀 머나먼 길이고 이 퍼센트 이하로 좀 떨어져야 이제 물가를 제대로 잡았다라고 승리를 하고 승기를 딱 꼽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지금은 좀 아닌 것 같다라는 분위기가 형성이 되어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 사실 이렇게 유지가 된다면 별로 좋을 건 없겠죠, 진짜로. 그래서 이게 금리가 자꾸 올라가게 되면은 지방은행이 지금 안 그래도 올라온 금리 때문에 힘들어하는데 더 올라갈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 나오게 되면 사실상 고통스럽고 고통을 받을 수밖에 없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여러 가지 문제들이 표면으로 올라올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럼 이제 우리나라라도 양적 완화 기조를 유지할 수 있을까라고 하면요, 어, 우리나라도 좀 그렇지는 않을 것 같아요. 지금 이창용 총재가 다음 뉴스로 넘어가 보게 되었을 때 한미 금리 격차가 지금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지만 그 격차보다는 사실 구월에 연준이 어떤 식으로 방향성을 잡느냐에 따라 가지고 어, 정책을 좀 짜고 금리 결정을 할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계시죠. 한미 금리 격차가 지금 이 퍼센트대까지 벌어졌어요. 그러니까 많이 벌어졌죠. 근데 그렇게 많이 벌어졌는데 그건 중요하지 않고 일단은, 일단은 미국이 구월 달에 금리를 또 올릴 것인가 올리지 않을 것인가가 좀 중요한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죠. 그래서 어떤 정책을 펼 것인가에 대해서 아직까지는 말이 많은 상태다 보니까는 어 이거 지금 뭐 금리 안 올려도 괜찮은 거 맞냐라는 그런 내용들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금리가 안 올라가고 지금 우리나라가 미국보다 금리가 낮은 상태에서 최근에 이제 제가 불주댕이 시간에서 말씀드렸죠. 중국이 지금 문제잖아요. 중국이 지금 막 와르르르 하고 막 무너지고 있죠. 그렇게 무너지고 있다 보니까 야, 이거 지금 금리를 진짜 안 올려도 되는 거 맞아? 하는 목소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왜 그런가? 다음 뉴스를 보게 되면 구 개월 만에 최고를 찍은 환율이라는 겁니다. 이 환율이 왜 이렇게 올라가나요? 라고 했을 때 아무래도 지금 뭐 아시아권에 대한 두려움이 있는 거예요. 중국이 아시아에서는 일 등이라고 할 수 있겠죠. 뭐 한국이 일 등이었으면 좋겠지만 규모로 볼 때나 뭐 인구로 볼 때나 사실은 중국의 경제 성장률도 그리고 전체 경제 규모도 사실은 중국이 훨씬 더 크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많은 돈들이 지금 중국에 들어가 있는데 중국이 지금 무너진다 하다 보니까 야, 아시아가 무너지잖아. 아시아 비중 줄여라고 하지 중국 무너지니까 한국으로 넘겨, 한국 무너지니까 일본으로 넘겨, 이런 식으로 잘 안 한다는 거죠. 왜냐? 규모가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중국에 들어간 자금들이 회수가 됨에 따라 가지고 아무래도 중국 위안화를 팔고 달러를 자꾸 사려고 하는 움직임들이 나오게 되겠죠. 그리고 아시아권에 있던 돈들도 팔고 역시나 달러를 사는 움직임들이 나오다 보니까 달러의 가치와 달러의 상승, 땅, 어, 달러의 상승은 자꾸 이렇게 있는데 어, 왜냐하면 매수세가 있으니까요. 달러를 자꾸 사려고 하다 보니까 달러 가치의 상승은 있는데 아시아권의 통화의 가치는 뚝뚝뚝뚝뚝뚝 떨어지고 있다는 거죠. 더군다나 그 변동 중에서는 한국 환율이 굉장히 심하다라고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는데 역시나 어, 역시 지금도 한국의 환율이 뚝뚝뚝뚝 떨어지면서 지금은 천삼백육십 원대까지 이렇게 올라간, 우리나라 돈의 가치가 뚝뚝 떨어지면서 환율이 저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 이러다 보니까 이거 금리 진짜 안 올려도 돼라는 움직임들이 나오게 되고요. 뭐 구월에 미국 움직임이라든가 미국의 금리 인상의 뭐 정도를 보고 결정한다고 이창용 총재가 말씀을 하셨지만 제가 보기에는 환율 천사백 원대 찍으면 아마 금리 인상을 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생각이 듭니다. 근데 문제는 이창용 총재께서도 이런 이야기를 했단 말이에요. 어, 지금 뭐 한미 금리 격차가 지금 굉장히 좀 벌어지고 있지만 이거는 지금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물가가 좀 잘 잡히고 있지 않습니까? 라고 하시면서도 한편으로는 근데 가계부채가 조금 문제고 걱정이 됩니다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다음 뉴스를 보면 어떨까요? 다시 불어나는 영끌과 빚투라고 해서 가계빚이 지금 이 분기에 구 점 오조가 증가해버렸다라는 거죠. 이게 지금 굉장한 속도로 증가를 하고 있는 건데요. 사실상 부채가 점점 줄어들고 있었는데 많은 사람들이 요즘에 초전도체니 맥신이니 꿈의 신소재니 뭐니 하면서 빚투가 엄청나게 증가를 했고, 거기다가 아파트 가격이 다시 올라간다. 야, 바닥 잡는 것 같아. 지금 아파트 안 사면 바보 아니야? 지금 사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하는 약간 조바심으로 인해서 포모 증후군이라고 하죠. Fear of Missing Out이라고 해서 나만 소외되는 것 같다라고 느끼는 포모 증후군. 그런 것들이 지금 발생되고 있어요. 나만 아파트 없어. 나만 초전도체 없어. 나만 에코프로 없어. 나만 맥신 없어. 이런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돈은 없지만 일단 사고 보자라는 주의죠. 근데 돈이 없는데 어떻게 사요? 빚내야 되겠죠. 그래서 이런 빚투가 지금 다시 또 증가하고 있는데요. 이 빚투가 증가하는 연령대를 보면은 이십, 삼십 대가 지금 굉장히 심하다고 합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이십, 삼십 대가 계신다면은 빚내지 마세요. 그거 지금 여러분들 도움되는 빚이 아니라 정말 독이 되는 빚이라는 것을 반드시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 빚내는 사람들이 좀 많아지고 있다는 게 또 문제가 되고 있죠. 자, 이렇게 보니까 지금 아직까지 가야 할 길이 굉장히 어두컴컴한 것 같습니다. 아직도 금리가 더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도 애매하고 이 부채가 터질지 안 터질지도 애매한 상태에서 신용등급이 또 강등되고 있고, 제가 말씀드렸지만 무디스 평가사에서 팔월 말에서 구월 초에 한국 신용평가를 또 내리게 되는데 과연 거기서 어떤 평가가 나오게 될지, 그리고 시장도 지금 약간 이상한 떠들썩한 느낌이죠. 주도주라던가 주인공이 없다 보니까 빈집 같은 느낌이에요. 빈집이니까 어때요? 개나 소나 나도 주인공 한번 해보자 라고 하면서 갑자기 이상 급등주가 만들어지기도 하고 그런 어수선한 분위기가 만들어지다 보니까 빚투가 또 성장을 하게 되고, 이게 조금 정말로 총체적 난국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럴 때 뭔가 해결책이 등장하거나 아니면 폭삭 망하는 일이 발생이 될 것 같은데 어떤 일이 발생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해결책이 만들어진다면 그걸 보고 움직여도 늦진 않는다라고 생각을 해요. 대신에 어, 폭삭 무너진다면요, 그걸 보고 탈출하려고 하면 늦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미리미리 조금 대비를 해놔야 되는 거 아닌가. 그 방법은 뭐냐? 역시 현금화겠죠. 아무래도 현금을 함부로 쓰지 않는 거. 내가 지금 어떤 종목을 매매해서 어떻게 탈출하고 어떻게 정리를 해야 되겠다라는 전략이라던가 계획이 잘 서지 않는다면은 괜히 나의 그 소중한 현금을 투입하지 말라 이거예요. 괜히 투입하시다가는 큰 코 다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현금을 조금 쥐고 있는 전략이 좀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뭐 물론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 실력이 좋으신 분들은 마음껏 현금을 쓰셔도 제가 말리지 않을게요. 잘하시잖아요. 그죠? 근데 못하시는 분들을 위한 조언이기 때문에 어, 잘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쟤는 맨날 현금 갖고 있으라 그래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어, 자기가 잘한다고 남들도 잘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조심하자. 뭐 물론 저야 현금 들고 있지 않고 매매를 계속 하고 있고 우리 회원들께 계속 매매하자라고 하고 있지만 여러분들은 그렇게 하지 않는 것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조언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어쨌든 역시나 이런 뉴스들 해결될 때 이런 이슈들이 해결이 되기 전까지는 여러분들께 제가 적극적인 투자를 권유하기는 좀 힘들다라는 점 기억을 하시면서 마무리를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불주댕이 시간에 문현진 멘토였고요. 도움되셨다면 댓글, 댓글 좀 많이 달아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바이바이. 시청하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반드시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